나는 곰팡이. 김경희 지음. 이곳은 곰씨의 집. 나는 그 집 구석에 살고 있는 작은 곰팡이야. 곰씨는 웃음이 많고 다정해. 난 곰씨가 정말 좋아. 그러던 어느 날, 곰씨는 기분이 좋지 않아 보였어. 무슨 일이 있는 걸까? 곰씨는 어두컴컴한 방에서 잠만 잤어. 어떻게든 곰씨를 도와야겠어. 나는 힘을 내기로 했지. 비까지 내리는구나. 더 힘을 내보자. 오, 곰씨가 드디어 일어났어. 배가 고팠나 봐. 식빵을 한 입 물었어. 얼른 인사라도 해야겠어. 곰씨, 안녕? 괜찮아? 곰씨가 손을 흔들어. 소리를 지르면서. 내가 그렇게 반가운 거야? 곰씨, 나도 많이 반가워. 힘들 땐 내가 또 도와줄게.